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당뇨병 전단계 관리 방법과 영양학적 혈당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당뇨의 위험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부모와 형제 중에 당뇨병을 가진 사람이 있는 경우, 그리고 약물, 즉 코르티코이드, 스테로이드라고 하죠. 어, 이러한 약물을 투약 중인 분들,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 또한 공복 혈당 장애나 내당능 장애를 진단받았거나 당화 혈색소 에이치비에이원씨라고 합니다. 이 수치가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이었던 사람, 임신성 당뇨병이 있었거나 사 킬로그램 이상의 아기를 분만한 여성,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거나 항고혈압 약물을 복용 중인 사람, 중성지방이 높거나 고밀도 콜레스테롤이 낮은 사람, 인슐린 저항성, 즉 고도 비만, 다낭성 난소증후군, 흑색극 세포증이 있는 분들, 그리고 심혈관 질환, 뇌졸중, 관상동맥 질환, 말초혈관 질환을 경험한 사람들이 여기 당뇨 위험군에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당뇨 조기 증상은 무엇일까요? 당뇨 조기 증상으로는 베인 상처가 있을 때 상처 치유가 느린 경우, 또는, 어, 여러 번 이렇게, 어, 오줌을 누는다거나, 어, 여러 번 음료수를 마신 거, 그리고 항상 배고픈 것들, 매우 피곤하거나 또는 시야가 흐릿한 증상들, 또한 감염 증상이 있다거나, 또한 손끝이 따끔거리거나 손에 발이 무감각한 상태, 그리고, 어, 시도하지 않아도 체중이 증가하거나 또는 체중이 감소하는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이 당뇨 조기 증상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당뇨병 전 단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면은, 공복 혈당 장애란 공복 혈당이 정상과 당뇨병 중간인 상태, 즉 백에서 백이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를 얘기합니다. 내당능 장애 같은 경우는 경구당 부하 검사를 할 때 백사십에서 백구십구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를 뜻합니다. 그래서 공복혈당 장애 관리는 스트레스에 예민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스트레스 관리 주의가 굉장히 필요하죠. 또한 스트레스가 심해지게 되면은 인슐린 저항성도 증가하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내당장애 관리가, 관리는 운동과 식단을 통해서 조절하는 게 필요한데 우선 생활습관 개선하는 게 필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스-, 음식 제한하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좀, 어, 체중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감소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설탕과 엿, 꿀 등과 같은 단당류나 그리고 밀가루처럼 혈당이 빠르게 오르게 하는 이런 음식들의 섭취를 줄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당뇨병 전단계 관리법으로 영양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면은 우선 나이아신을 드려보고자 하겠습니다. 어, 이 영양소는 혈당 조절 영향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대표 음식으로는 버섯과 아스파라거스, 땅콩과 밀기울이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크롬과 같은 경우는 인슐린 작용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고 대표 음식으로는 전밀, 밀겨, 밀배 등 도정하지 않는 곡류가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아연은 인슐린 작용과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대표 음식으로는 굴, 게, 새우 등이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식스는 부족할 때 인슐린 저항성 위험이 증가하게 되고요. 대표 음식으로는 육류와 생선류, 가금류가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비타민 E는 어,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이죠. 일정 수준까지 혈당 수준을 감소시킬 수 있고 또한 산화 스트레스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영양소입니다. 대표 음식으로는 식물성 기름과 밀, 배아, 땅콩 등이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셀레늄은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 영양소 중에 또 하나이죠. 어, 이 영양소는 인슐린 민감성, 혈당 수준, 당뇨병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영양소입니다. 대표 음식으로는 패류, 내장류, 전밀, 견과류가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전 단계와 혈당 관리를 위한 솔루션으로 뉴트리라이트에 나오는 글리코다운이라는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 제품은 주원료가 바나바잎 추출물입니다. 바나바, 네, 바나나가 아니고 바나바 잎입니다. 지표 성분은 코, 코로솔산인데 기능성으로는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바나바 잎 추출물입니다. 하루 섭취량은 코로솔산으로서 영 점 사오에서 일 점 삼 밀리그램을 하루에 섭취하는 것이고요. 원산지는 인도와 필리핀에서 주로 혈당 케어, 장건강, 감염, 예, 예방, 상처 치료 등 민간요법으로 사용되는 게 바로 이 바나바잎 추출물입니다. 바나바잎의 추출물 안에 들어와 있는 이 성분으로서 알파 아밀레이스 효소를 활동한, 활동을 억제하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알파 아밀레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어, 이 체인의 탄수화물들을 줄여서, 어, 저희 몸 안에 흡수를 도와줄 수 있게 하는데 바로 이 아, 알파 아밀레이스 효소를 활동을 억제시킴으로써 탄수화물 대사를 억제시킬 수가 있게 합니다. 예, 같은 기전을 갖고 있는 이 전문의약품으로는 글루코바이정이라는 이 의약품이 있습니다. 자, 또한 바나바 잎의 추출물 기능은 포도봉, 포도당 섭취 자극을 활성화시키고 지방세포를 분화를 억제를 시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포도당 대사 활동을 개선시키고 인슐린 민감성을 강승을 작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포도당 내성 개선과 제이형 당뇨병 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는 게 바로 이 바나바 추출물입니다. 자, 바나바잎 추출물의 임상이 진행되었었죠. 어, 관련하여서 공복혈장 포도당 수치가 백십에서 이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가 있는 분들을 위주로 삼십일 명을, 어, 칠 일간 실험을 진행하였고, 투여량은 하루에 코로솔산 십 밀리그램을 투여를 하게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식후 육십에서 백이십 분에 낮은 혈당 수치를 보이게 되었고, 특히 식후 구십 분경에는 가장 낮은 혈당을 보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글리코다운의 부원료로는 나이아신 십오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고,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비 이 십일 밀리그램, 그리고 크롬이 이백 마이크로그램, 아연은 팔 점 오 밀리그램, 셀레늄은 오십오 마이크로그램이 다양하게, 어, 이러한 부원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후 혈당, 어, 상승 관련해서 관리에 좀 더, 좀 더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어, 당뇨병 전 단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또한 이 당뇨병 전 단계 관련해서 관리를 하기 위한, 어, 솔루션으로, 영양학적 제품, 영양학적 솔루션으로 글리코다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